집에 가스는 잠그고 나왔는지 걱정한 경험이 있는 분, 친구와 약속한 날을 깜빡 잊어본 경험이 있는 분, 이럴 때 말로만 듣던 치매가 나한테 온 건가? 라고 생각하며 걱정하신 분들 아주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기 자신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죠. 치매가 걸리기엔 나는 아직 젊어. 치매는 칠십 대는 되어야 걸리지 라고요. 치매의 증세가 대부분 육십에서 칠십 대 이후 발현되는 건 맞는 말이지만 모든 치매는 삼, 사십 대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또한 현재까지 존재하는 많은 약물들은 모두 치매 초기에 쓰이는 약이기 때문에 초기에 진단을 하시고 미리 예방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어 뇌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결국 치매가 오는 경우가 남성분들에 비해 많기 때문에 좀 더 예방을 철저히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운동, 충분한 수면, 수분 섭취, 금연, 미세먼지 차단, 이렇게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먼저 운동 부족은 치매의 원인 중 하나인데요. 선진국들에서 실질적으로 가장 조절 가능한 치매 원인으로 운동을 꼽기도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산화 스트레스를 많이 줄여주게 되고 신경세포의 이로운 물질들을 많이 생성하여 우리 몸의 신경세포의 재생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관 안쪽의 지방들을 연소시켜 고혈압과 당뇨의 문제도 많이 줄여줍니다. 어느 날 갑자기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혈관 병변이 생기며 나타나는 혈관성 치매는 치매의 원인 질환 중 하나인데, 이 혈관성 치매를 발생시키는 원인인 고혈압이나 당뇨를 줄여주는 것이죠. 너무 격한 운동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몸에 땀이 나는 정도의 운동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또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선 충분한 수면 시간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푹 빠져 있을 때 우리 뇌의 노폐물들은 많이 제거가 되는데요. 이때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노폐물이 많이 제거가 됩니다. 치매의 대표적인 원인 질환 중 하나인 알츠하이머는 머리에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라는 물질이 쌓이면서 생기는 병인데요. 숙면 중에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많이 제거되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게 되는 것이죠. 바쁜 일상 속에 많은 잠을 주무시지 못하겠지만 최소 일곱 시간 이상은 숙면을 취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주무시기 전에 삼십 분이라도 저녁 산책을 다녀오시면 몸이 피로하게 되어 더욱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치매는 탈수 증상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탈수 증상이 지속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올라가 인지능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 몇 시간 동안이나 수분 섭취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탈수된 우리 몸에 꼭 수분 섭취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은 우리 뇌의 인지 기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주기적으로 충분한 물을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만병의 근원, 흡연입니다. 흡연을 하게 되면 다양한 기전을 통해 알츠하이머병 원인 물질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 뇌졸중 등의 발생률도 높이게 되죠. 따라서 금연을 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출 시에 마스크를 착용해 미세먼지가 호흡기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세요. 미세먼지가 우리 호흡기로 흡입이 되면 폐뿐만 아니라 뇌까지 침투하게 되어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참고로 어린아이들에겐 아이큐도 떨어뜨릴 수 있으니 미세먼지가 많은 날엔 꼭 마스크를 생활화해주세요. 이렇게 다섯 가지만 잘 지켜주시면 치매가 우리에게 아주 천천히 오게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이 치매라는 놈은 아무리 예방을 잘해주셔도 결국 언젠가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치매가 내 옆으로 다가왔는지 주기적으로 집에서 치매 자가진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모든 병은 초기에 치료하는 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죠. 집에서 치매 자가진단하는 네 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즘 들어 미각과 후각이 예전보다 많이 무뎌졌는지 확인해보세요. 치매가 오게 되면 미각과 후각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지인들과 식사를 하시는데 다들 짜다고 하는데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거나 다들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데 나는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 치매 초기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자꾸 되묻는 일이 많아지셨는지 확인해 보세요. 치매가 오게 되면 인지력, 이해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티비를 보시다가 평소엔 그냥 이해가 갔던 것들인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거나 들었던 내용을 기억 못하고 자꾸 똑같은 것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질문을 반복하게 된다면 이분들 또한 치매 초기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행동이 느려지셨는지 확인해 보세요. 치매의 원인 질환 중 하나인 파킨슨병의 두드러진 증상인데요. 많은 환자들이 자신의 관절염이나 허리디스크로 인해 걸음걸이가 구부정해지고 느려지는 것으로 오해하고 치매로 생각 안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치매가 많이 진행된 후에 발견하는 경우가 많죠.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전반적인 동작이 느려지셨다면 치매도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 성격이 요즘 들어 감정적으로 많이 변했는지 확인해 보세요. 뇌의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성적인 판단력이 흐려지게 됩니다. 참을성이 없어지고 감정적으로 화도 잘 내게 변하게 되며 다른 사람의 말 또한 잘 들으려 하지 않고 고집이 아주 세지게 됩니다. 또한 의심도 많아지죠. 이 또한 치매 초기를 의심해 보셔야 하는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꼭 병원을 방문해 진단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아직까지 치매를 완치시키는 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병의 경과를 늦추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정도의 약들만 존재합니다. 따라서 치매 초기에 병원을 방문해 진단을 받고 처방을 받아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춰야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보내실 수 있는 겁니다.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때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면은 아마 가족들과 오순도순 맛있는 음식을 먹는 모습일 겁니다. 행복의 척도 중 아주 중요한 게 바로 음식이기 때문이죠. 이 음식 중에서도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을 드셔주시면 행복은 두 배가 되겠죠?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전 세계적으로 치매 발병률이 가장 적은 국가는 어디일까요? 바로 인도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 원인을 강황으로 보고 있는데요. 실제 강황을 장기 섭취한 사람들의 뇌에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세포를 손상시키는 염증이 줄어들고 알츠하이머병을 일으키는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라는 물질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는 논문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강황을 자주 섭취해 주시는 게 치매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치매 관련 영상을 보시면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물과 강황을 한 스푼씩 섭취해 주시면 좋다고 하는 것들이 많은데요. 우선 그렇게 드시면 맛도 없어서 실제 실행하기도 힘들 뿐더러 강황은 체내에 흡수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후추와 같이 먹어주시면 됩니다. 후추와 같이 강황을 섭취해 주셨을 때 강황의 흡수율은 최대 이십 배까지 증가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럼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강황으로 카레를 만들고 그 위에 후추를 뿌려 섭취하시면서 맛과 건강 두 가지 토끼를 모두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치매 예방에 좋은 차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녹차와 홍차인데요. 녹차에는 티아닌, 피리독신, 케로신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학습 능력, 인지 능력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여 노화 예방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홍차에는 두뇌 활동에 필요한 티아민과 리보플라빈뿐만 아니라 우리 뇌에 항균, 항바이러스, 항알레르기 효과를 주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 및 인지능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홍차에는 카페인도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적절한 카페인은 뇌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활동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시면 불면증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하루 식후 한 잔씩 가볍게 마셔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치매 환자 증가 속도는 전 세계적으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측 조사에 따르면 치매 노인 수는 이천이십사 년엔 백만 명, 이천삼십구 년엔 이백만 명, 이천오십 년엔 삼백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대구광역시의 인구는 이백삼십칠만 명인데 이천사십 년엔 지금 대구광역시 인구만큼이 치매 환자라는 뜻인 거죠. 치매는 환자뿐만 아니라 보호자, 가족 모두에게 힘든 증상입니다. 아직까지는 완치약도 없는 현실이죠. 이 영상으로 여러분 모두 치매를 예방하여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시간이 몇 년이라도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건강 질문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제일 먼저 다음 영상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